자, 사랑해인데요. 배울게요. 자, 사랑 왼손 꽉 쥐고요. 왼손 꽉, 오른손 쫙 됐나요? 그래서 돌리면 이게 사랑하다, 사랑, 사랑, 사랑해, 당신을, 당신을 됐나요? 그렇죠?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펴보세요. 엄지를 붙이고서 정말로, 진짜로, 참이라니까, 정말이에요, 정말로 됐나요? 네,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은요? 펴서 꾸며보세요. 이걸 곁에 이렇게 하면 앞에, 곁을 떠나갔다 펴서 등 마주대고요. 오른손만 쭉 가는 것처럼 떠나가다, 떠나가다. 그럼 이건 뭘까요? 이거는 이별하다, 헤어지다. 이건 떠나가다, 떠나가다. 뭐 뒤인데요. 이게 중요해요. 손 펴서 마주보게 오른손만 뒤에, 뭐 뒤에서 뒤에, 떠나간 뒤에. 헷갈려요. 떠나간 뒤에, 밥 먹은 다음에, 그렇죠? 후에. 얼마나 해서 검지부터 엄지부터 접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몇, 얼마. 이거 얼마야 할 때 얼마나, 얼마나. 원래는 많이 할 수 있지만 그냥 말대로 그냥 얼마나. 눈물은요? 모아보세요. 됐나요? 약간 삐죽하죠? 눈물을, 눈물을, 얼마나, 눈물을, 눈물도 되고요. 눈물도 되지만 엇갈리게 하려고 오른쪽, 왼쪽. 얼마나 눈물을, 그쵸? 흘리다. 그래서 흘리다, 흘렸는지, 눈물 너무 쫙 내리면 안 예쁘니까 흘려, 천천히 흘렸는지 모른다오, 모른다, 오, 오 하면 예뻐요. 그쵸? 두 번, 두 번. 예예예는요, 이게 이응 펴서 이렇게, 이게 이응이고요. 이게 펴보세요. 됐나요? 그래서 약지만 잡으세요. 이게 예예요. 이 여이, 여기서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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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되면 예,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예, 예, 예 하다가 잘 되면 나중에 바꿀 수 있어요. 그쵸? 이게 뭐냐면 그 어른들이 만약에 아이들한테 보면 예 할 때 쓰는 그 대답하는 말이에요. 예, 예. 그쵸? 한번 해볼게요.